자, 이제 오늘 원래 셋째 주 일요법회는 이 정수 스님이 원래 해주시기로 했는데, 서울서 아까 내려올 때 이 명절이라 길이 너무 많이 막혔다고 해서 갑자기 이제 오늘 제가 대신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명절이 가까워서 명절 준비도 하셔야 되는데 준비 많이 되셨어요? 예. 명절이 가까워지니까 저도 이제 선물도 많이 받기도 하고 또 다른 분들에게 또 선물도 보내드리기도 하고, 명절을 통해서 그동안 이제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던 분들과 서로 이렇게 마음과 마음으로 뭔가 우리의 마음을 좀 전하는 이제 선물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걸 좀 요즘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누군가한테 뭔가를 주는 것을, 베푸는 것을 보시라고 합니다. 보시. 예, 여러분들 절에 와서도 이제 이렇게 불전, 이 부처님한테 기도 올리거나 불전을 올리면서 보시를 하는 거죠. 보시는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무언가 베풀어 주는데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는 원래 보시의 근원적인 목적은 공덕을 쌓는 일이고, 두 번째로 우리의 마음을 닦는 길입니다. 이제 누군가에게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또 이렇게 도움을 베풀어 주기 때문에 훗날 이제 나한테 특히 이제 뭐 수행하는 스님들에게 보시를 베푼다 이런 것들은 큰 공덕이 찾아오고요. 그리고 나라는 어떤 나다 내 거다라는 어떤 집착을 버리는 연습이면서, 그 다음에 이제 보시할 때 그냥 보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좋은 마음으로, 청정한 마음으로 보시를 하기 때문에 보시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마음을 닦는 공부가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천차만별이에요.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이제 잠시 앉아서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는 어떤 이 명상의 시간을 가져봤는데, 이게 좀 차분하고 고요하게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렇게 가라앉은 상태가 되니까 그런 마음의 상태가 평상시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보다 차분하고 고요한 마음 상태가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 것 같아요? 도움이 되죠? 도움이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교할 줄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마음을 경험하는데, 자, 어떤 마음은, 아, 요런 마음이 평상시 내 마음보다 훨씬 더 좋은 마음이구나.
무엇이 더 좋은 마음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알게 되면 이제 그 마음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시면 돼. 그런데 그 마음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잖아요. 우리의 마음은 천차만별인데 여러분들이 고요하고 평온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마음보다도 또 더 조용하고 더 평화롭고 더 좋은 마음이 있어. 그러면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아, 이런 마음이 전의 마음보다 다 좋구나 라고 알면 다시 또 그 마음을 연습을 합니다. 또 그 마음을 연습을 했는데 그거보다도 더 조용하고 정말로 더 이렇게 평화로운 마음이 있다라는 게 있어요. 마음은 아직 우리가 경험을 하지 못해서 그렇지 기도나 수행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자극적인 마음이 있고 우리를 편안하고 이렇게 평화롭게 해주는 마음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자극적인 마음을 평상시는 그 마음을 더 좋다라고 생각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마음. 그래서 현실에서는 그런 마음을 느끼기 위해서 뭔가 이제 열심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기쁘고 즐겁고 만족스럽게 해주는 마음도 현실에서는 필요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훗날 여러분들을 괴롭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고요하게 하고 평온하게 해주는 그런 마음은 훗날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연습을 한다 하더라도 그런 마음이 훗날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평화롭게 해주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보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나야, 내 거다라고 하는 생각도 좀 덜어버리고, 또 보시할 때 아무 때나 보시가 공덕이 성립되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 경우에만 보시가 성립이 됩니다. 자, 보시하는 사람이 청정해. 보시를 받는 사람은 별로 마음 상태가 청정하지 않지만 보시를 하는 사람의 마음이 청정하면 그 보시는 공덕이 생기고, 또 보시하는 사람의 마음이 청정하지 않은데 보시를 받는 분이 마음이 청정하다. 그러면 또 그 보시는 공덕이 생겨요. 그리고 보시하는 사람의 마음도 청정하고 보시 받는 사람의 마음도 청정하다면 당연히 그 보시는 더 큰 공덕이 생기고요. 근데 보시하는 사람도 청정하지 않고 보시 받지 않은 사람, 받는 사람도 청정하지 않다면 그 보시는 공덕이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전에도 여러 가지 그 사례가 나오는데, 평생 물고기를 잡았던 어부가 있어. 근데 이분은 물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수많은 살생의 업을 지었어. 그래서 사실은 이 청정하다라고 할 수가 없는데, 이분이 이제 죽기 얼마 전에 이제 이렇게 물고기를 잡으며 살았는데, 그때 당시 어떤 아라한 스님이 자기가 살고 있는 마을에 탁발을 나왔어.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이렇게 먹을 거를 조금 이렇게 챙겨서 그 아라한 스님에게 보시를 했어. 비록 그 어부는 평생 물고기를 잡으면서 별로 이렇게 청정하게 살지를 못했지만, 그 보시를 했던, 이 보시를 올렸던 스님이 아라한 스님이기 때문에 그분은 청정해서 이 어부가 마지막에 그 아라한 스님에게 이렇게 그냥 스님이니까 보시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결국 얼마 안 있다가 이제 나이를 먹어서 죽게 되는데, 부처님이 그 어부는 살아서 이렇게 많은 살생의 업을 졌지만 마지막에 이 청정한 거룩한 이 청정하게 살고 있는 아라한 스님에게 보시를 했기 때문에 그 공덕으로 하늘나라에 태어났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경전에 나오고요. 또 하나는 어떤 사람이 사냥꾼이야. 그러니까 산에서 똑같이 이렇게 짐승을 사냥해서 살던 사람이 죽었어. 죽어서 이제 그 부인이 그 자기 남편을 위해서 뭔가 보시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스님이 한 명 이렇게 탁발을 하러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름 그 음식을 장만해서 집에 탁발한 온 스님에게 음식을 이렇게 보시해 드렸거든요. 그런데 해필 그 스님이 별로 이렇게 계를 지키거나 열심히 공부하면서 사는 스님이 아니라 그냥 가볍게 별로 이 마음 상태도 거칠고 뭔가 이렇게 좋지 않은, 뭔가 성격이나 평판이 좋지 않은 스님이었어. 근데 그 스님이 탁발을 와서 그 스님에게 공양을 했는데, 세 번을 공양을 했는데 아무런 공덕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냥꾼이 모아놓은 재산으로 공양을 올리게 되면 그 어떤 공덕의 절반은 그 죽은 사냥감, 그러니까 귀신이 된 그 아귀가 됐다고 하는데요. 영가가 된 그 사냥꾼한테 그 공덕이 돌아가서 아귀의 몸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데, 일단 이 사냥꾼이 모아놓은 재산이기 때문에 그 재산이 별로 이렇게 바람직하지 않아. 많은 동물을 살생을 해서 만든 형성된 재물이기 때문에 청정하지 않았어. 그 다음에 그 보시를 받았던 스님도 별로 이렇게 잘 여법하게 살고 있는 스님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주는 사람, 주는 물건, 받는 사람 세 가지 중에 하나도 청정한 게 없어서 그 세 번 정도 보시를 했지만 보시의 공덕이 전혀 생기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좀 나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대로 법답게 사는 스님이 그 지나가면서 진짜 그 집 앞을 지나가게 될 때 그 부인이 다시 그 스님한테 공양을 올리게 되는데, 그때 그 스님은 제대로 공부를 잘 하고 계신 스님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의 보시로 그 죽은 남편이 아기, 배고픈 귀신의 세상에서 이렇게 떠돌다가 살다가 그 한 번의 공양으로 아기의 몸에서 벗어났다. 이런 부분도 경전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시를 할 때 이 보시가 청정해지려면 보시하는 사람이 이 청정해지는데 갖추어야 되는 요건이 있어요. 첫 번째, 일단은 도덕적으로 일단은 문제가 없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내가 무언가를 보시하는데 그 물건이 올바른 방법으로 얻은 것이어야 돼. 내가 어디 가서 훔치거나 빼앗거나 사기쳐서 얻은 것이 아니라 제대로 정당하게 얻은 물건을 보시를 해야 돼요. 근데 세 번째, 보시할 때 마음이 순수해야 돼. 보시할 때 뭔가 삿된 마음, 뭔가 이렇게 좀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보시를 하게 되면 그 보시의 청정함이 이루어지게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를 했을 때 이 보시의 어떤 그 결과, 과보가 반드시 따른다. 이 보시에 대한 공덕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보시가 청정하게 될 때는 주는 사람이 됐든 받는 사람이 됐든 일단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어야 되고, 그 보시하는 물건 자체가 이제 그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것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보시할 때 깨끗한 마음으로 보시를 해야 되고, 그 네 번째, 이 보시에 대한 어떤 공덕과 과보가 있다라는 믿음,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보시를 할 때 이 그 보시는 공덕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앙구따라 니까야 찰랑가다나 경에 보면 무량한 과보를 가져오는 6가지 보시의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자, 보시하는 자. 자, 보시하기 전에 보시하는 사람의 마음이 즐거워야 돼. 예? 보시할 때 억지로 기분 뭐 가끔씩 절에 와서 보시하세요라고 하는데 내키지 않은데 누가 옆에서 야 빨리 예? 절에 와서 보시해야 하는데 아까운 마음으로 막 보시를 한다. 그러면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아서 공덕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량한 공덕을 가져오는 보시의 6가지 조건 중에 첫 번째, 보시할 때 그 마음이 정말 자기가 우러져 나와서 마음이 내켜서 즐거워야 돼. 그 다음에 보시하는 동안 마음이 흐뭇하고 만족스러워야 돼. 그 다음에 그 보시한 뒤에도 계속해서 기쁨이 있어야 돼. 내가 이렇게 보시를 해서 나한테 참 내가 좋은 일을 한 것 같아. 이렇게 뭔가 의미와 만족감을 느끼는 거. 그러니까 보시하는 자가 자, 즐겁고 만족스러움을 느끼고 보시한 다음에 기쁨을 느꼈을 때 무량한 공덕이 생긴다 하고요. 또 이 보시 받는 자, 그 순간에 요 세 가지 플러스 보시 받는 자가 이 집착에서 벗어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때, 성냄에서 벗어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때, 어리석음에서 벗어났거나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사람에게 앞에 그 세 가지에 해당하는 사람이 보시를 해서 여섯 가지가 딱 갖추어지게 되면 그 보시의 공덕은 무량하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경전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비구들이여, 이렇게 여섯 가지 조건을 갖추게 되면 이러한 보시는 헤아릴 수도 측량할 수도 없다. 이것은 마치 항아리 여러 개를 채울 만한 물, 수백 개를 채울 만한, 수십만 개를 채울 만한 물이 있다고 해서 큰 바다에 물이 얼마나 많은지를 표현할 수 없는 것과 같다. 큰 바다의 물은 그 엄청난 양을 헤아릴 수도 측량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섯 요건을 지닌 보시의 공덕이 얼마나 큰지는 표현하기 어렵다. 진실로 그 공덕과 그로 인한 선엄의 크기는 헤아릴 수도 측량할 수도 없다. 그래서 이 보시가 어떤 보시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 또 보시 받는 사람이 또 어떤 마음으로 보시를 받느냐에 따라 이 보시의 공덕이 클 수도 있고요. 또 꼭 우리가 어떤 재물만을 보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잡보장경에 보면 무재칠시, 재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베풀 수 있고 보시할 수 있는 일곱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따뜻한 얼굴, 평화롭고 부드럽고 따뜻한 얼굴로 다른 사람을 대해주면 이게 우리가 화안시라고 그래요. 이것도 보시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언시, 뭔가 이제 부드럽고 공손하고 뭔가 이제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칭찬의 말을 해주는 것도 보시에 들어갑니다. 세 번째가 이제 심시, 자비스러운 마음, 따뜻한 마음, 또 연민의 마음을 이렇게 가져주는 것도 보시에 해당이 되고요. 네 번째가 안시, 눈빛, 따뜻하고 부드러운 눈빛도 보시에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가 신시, 뭔가 몸으로 다른 사람의 물건을 들어다 준다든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해 주는 것도 다 보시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좌시, 무언가 양보해 주는 거, 자리를 양보해 준다는 뜻도 있지만 뭔가 나한테 뭔가 이익이 올 수 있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양보해 주는 것도 우리가 보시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찰시, 헤아려 주는 거야. 다른 사람의 형편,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을 찰시라고 하는데, 이렇게 일곱 가지 돈이 아니더라도 재물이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우리가 보시를 무재칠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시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마음이 평화롭고 또 깨끗하고 이렇게 좀 고요해지는 그런 어떤 마음 자세로 보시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마음 공부, 좋은 마음을 닦아나가는데도 큰 공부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마음들은 시간이 지나서 훗날 여러분들에게 절대 괴로움을 가져오지 않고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주변에 다 평화롭고 좋은 일이 생기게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 공덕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법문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